아니, 금형인가요, 이거?
우하하 우하하 케로로 중사 하나 둘 셋 사랑을 내게 주세요. 왜 이러시나 눈이 작다고 놀리지는 말아줘요. 이렇게 꾸야꾸야 엉덩이를 흔들고 뚜야뚜야 춤추죠. 우에 우에 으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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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를 좀 봐요. 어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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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를 좀 봐줘. I say 우하하 날 사랑해줘요. 더 크게 우하하 나를 안아줘요. 얼굴도 크고 바보 같지만 나만을 사랑해줘봐요. I say 우하하 날 사랑해줘요. 더 크게 우하하 나를 안아줘요. 밝은 빛으로 감싸줄게요. 사랑을 내게로 주세요. 봐요. 즐겁게 나와 춤을 춰요. 우울할 때나 지겨울 때나 나를 보... 몰라 나 이거 랩 보고. 아싸 웃어봐요. 즐겁게 나와 춤을 춰요. 우울할 때나 지겨울 때나 둘 셋 사랑해라고 말해요. 눈이 작다고 귀엽다고 말해줘요. 이렇게 뚜야뚜야 엉덩이를 흔들고 뚜야뚜야 춤추죠. 우에 우에 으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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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를 좀 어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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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I say 우하하 날 사랑해줘요. 더 크게 우하하 나를 안아줘요. 얼굴도 크고 바보 같지만 나만을 사랑해줘봐요. I say 우하하 날 사랑해줘요. 크게 우하하 나를 안아줘요. 빛으로 감싸줄게요. 사랑을 내게로 주세요. I say 우하하 날 사랑해줘요. 더 크게 우하하 나를 안아줘요. 밝은 빛으로 감싸줄게요. 사랑을 내게로 주세요. 우하하 우하하 케로로 중사 예! 저 이거 진짜 십 년 만에 불러봤어요.
아,
진짜 너무 오랜만에
잘하시네요.
아, 이게 바로 크크크송의 업그레이드 버전으로 하면 되겠네, 이걸로.
불러본 것 같아요. 이게 우아가 그때 당시에 이제 그 십 대 꼬마 친구들이 되게 좋아했어요.
응. 어.
근데 그 친구들이 이제 나이가 들어서 <laughs> 이십 대가 됐더라고요.
나이가 든 여러분들 멜론에 빨리 들어가서 파인드, 솔비 파인드 같이 쳐주세요. 좀 빨리 솔비 파인드 좀 쳐줘!
네. 정말 우리 추억을 같이 함께 하지 않, 않았나요? 우리 서로서로 잘 되길 기도해줘야죠.
막무가내. <laughs>
그쵸?